오늘 선포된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은 구약성경 맨 앞장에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저희 사람과 성경은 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성경 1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31절. 말씀을 찾으셨다면 모두 일어나 하나님 말씀을 경외한 자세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더라. 아멘. 네, 오늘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불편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설교는 설득이 아니라 선포인 줄을 믿습니다. 설교는 여러분을 설득한 게 아니에요. 말씀은 그냥 선포되어질 뿐이고 그 말씀을 여러분은 받는 것입니다. 자, 집중하였을까요, 설교? 자, 폰을 놓고 다 저를 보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신천지, 다락방, 세계복음화 선교회, 전도협회, 여호와의 증인, 안식교, 영생교, 구원파, 큰믿음 교회와 같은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다. 여호와의 증인. 여러분, 이 단체의 공통점이 뭘까요? 이단 사이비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이름을 딱 들으면 안타깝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들죠. 여러분에게 그 안타까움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저런 사람에게는 너무 안타까운 이름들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신천지가 뭐냐면 새하늘과 새 땅이거든요. 그런데 이 새하늘과 새 땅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잠깐만요. <clears throat> 말씀하시기를 새하늘과 새 땅을 너희 믿는 자에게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새하늘과 뭐라고? 새 땅. 이게 신천지예요. 신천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우리가 누려야 될 거야. 우리가. 신천지를. 여러분 잘 들어봐요. 여러분이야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여러분 여호와의 증인이죠. 그렇죠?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여러분이. 구원파잖아. 그죠? 그 영생을 누리는 사람들이 영생교. 우리 가운데 진짜 영생 있지 않아요? 우리가 영생교야 사실은. 그런데 저희 전사님이 우리 신천지래요. 그러면 다음 주부터 우리 교회를 들어올 수가 없어요. 신천지의 출입을 엄격히 금한다라고 이렇게 교회 입구에 써 있거든요. 봤죠? 앞에 신천지 이단을 우리는 이렇게 들어올 수 없겠다. 그래서 다음 주에 저 신천지입니다 하고 들어오면은 출입 금지예요. 그냥 밖으로 나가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다 같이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이제 나도 못 들어오고 밖에서 이원생 중계로 설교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너무 좋은 이름들이 다 빼앗겼어요. 근데 이름뿐만이 아니죠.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도 빼앗기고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노아의 홍수를 일으키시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약속 하나를 주셨는데 그 약속의 표징이 뭘까? 증거, 무지개. 그런데 요즘 이태원에 가면 무지개 이빨이 넘쳐난다고 해요. 왜? 동성애. 물론 동성애는 남색이 하나 빠져가지고 6가지 색깔을 의미한다고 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많은 것들이 빼앗긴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지개 깃발을 갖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다 그거를 동성애로 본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빼앗긴 이름과 빼앗긴 증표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전사님은 어쩌면 오늘 누군가에게 굉장히 불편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동성애. 같은 성을 좋아하는 사람들. 이 성이 동성동본 이런 거 아닌 건 알죠? 이 씨가 이 씨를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남자가 남자를 좋아하고 여자가 여자를 좋아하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나는 태어나기를 같은 성을 좋아하기로 태어났다. 나의 유전자의 DNA에 그게 새겨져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런 사람들이 있죠. XQ28, LGBTQ라는 인자들이 자기를 동성애를 하도록 이끈다라고 얘기해요. 그들은. 그런데 이걸 연구했던 사람들도 동성애 인자가 없다라고 스스로 얘기하고 있어요.
자신의 연구가 실패했다, 잘못되었다라고 스스로가 인정하는 결과라고요. 과학자들도 얘기해요. 이런 인자들이 없다고. 자, 그러면 아니 동물 중에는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 있던데요. 사람이 아니죠. 동물이 있던데요? 여러분, 동물랑 똑같은 존재가 될 거예요? 여러분, 사마귀는 자기 남편을 잡아먹더라고요. 맞죠? 못 느낀대요. 고통을 못 느낀대요. 그런데 만약 그게 통용된다면 난 오늘 밤부터 <laughs> 두려움에 떨면서 <laughs> 아내를 쳐다보면서 두려움에 떨면서 도망다녀야 돼요. 동물과 똑같이 살 거예요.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내가 나를, 그럴 리 없겠지만 저 사람의 아내가 굉장히 유순한데 나를 죽이고 동물의 인자가 내 마음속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얼마나 어이가 없겠어요. 말이 안 되는 행동들을 가지고 우리를 설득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것들을 다 떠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지 성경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성경에 분명히 동성애를 부끄러운 것, 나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28절. 네. 또한 자, 이거 계속 띄워주세요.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잘 봐야 돼요. 그들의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라고 기록한 뒤에 어떤 게 있냐면 또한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또한은 그리고라는 뜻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라는 뜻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석되냐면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는데 그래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에 하나님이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주셨다라는 뜻이 되기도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상당한 그 보응이 무엇이냐면 그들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릇 때문에 보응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주셨대요. 이게 인간에게 가장 비참한 일이라고 했어요. 왜? 인간은 죄를 깨달을 수가 없는 존재야. 스스로가 내가 죄인인 것을 완전하게 인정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에요. 그런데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이 무엇이냐면 내버려 두는 거래. 동성애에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냥 내버려 주신대 하나님이 이 죄를. 이렇게 하면 어떤 말이 되냐면 여러분, 동성애자들 중에 자신이 죄 짓고 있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이게 이 말이에요.
자기는 죄를 짓지 않고 있대. 그냥 살아가고 있을 뿐이래. 성경에 분명히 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그들이 내버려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깨닫지를 못한대요. 이게 인간에게 너무나 큰 비참함이에요. 죄를 깨달을 수 없는데 그냥 내버려져 있다는 거. 이게 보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에 두기를 꺼려하는 것이. 전사님이 계속 설교하잖아요. 이게 가장 인간에게 비참한 일이라고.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께서 동성애를 만드셨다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 않을 거예요. 창세기 1장 27절 한번 보여주실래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번성하라고 했어요. 번성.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동성애자들이 아이를 낳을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동성애자들 사이에서는 아이가 나올 수가 없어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처음부터 생육하고 번성해라. 너희는 서로 다른 성을 만나서 결혼하라. 이거를 말씀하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인간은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동성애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진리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포스트 모더니즘에 살고 있거든요. 이거는 전사님 포함 모두에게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의 사상이 뭐냐면 절대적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해요. 세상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의 교육이 여러분에게 이미 절대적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살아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거는 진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우리에게는 맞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의 진리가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절대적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그런데 진리라는 건 여러분 모순되지 아니함이거든요. 진리라는 건. 자, 그러면은 우리 가운데 예수님이 진리시면 예수의 말씀이 진리여야 되는데, 그런데 세상은 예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아요. 동성애가 죄가 아니래. 한쪽은 예수님은 우리가 말하는 진리인 예수님은 동성애가 죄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세상은 동성애가 죄가 아니래. 그럼 둘 중 하나는 다른 진리여야 돼. 근데 우리 절대적 진리인 예수님을 믿고 있잖아요. 여기는 모두 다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이 진리가 하나가 진리이면 하나는 반드시 비진리, 진리가 아니어야 하는데 우리는 그냥 이거를 허용하고 있다고요. 말이 안 되는 행동들을 우리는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사이에 그런 생각 있잖아요. 아니, 그냥 그들 뭐 하든지 내버려 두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만 잘 믿으면 되는 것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비진리, 죄로 가득한 세상은 점점 우리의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어요. 차별금지법이라는 게 있죠. 그게 지금 제정되느라고 되게 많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 어떤 게 있냐면 차별금지라는 좋은 이름을 가지고 그 밑에 어떠한 항목들이 있냐면 전도사님이 동성애를 더 이상 죄라고 설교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벌금을 내야 되고 그렇게 되면 전도사님이 징역을 살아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요. 실제로 그 법조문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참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 만약에 여러분 그들도 우리를 인정한다면 우리가 그것을 죄라고 얘기할 권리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권리를 인정하지 않아요. 동성애가 죄가 아니다라고 그냥 얘기하라는 거예요. 강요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도사님은 너무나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동성애를 죄라고 막아내야 할 이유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로 인해서 각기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요. 다른 모습에 있는 거는 인정해요. 다름의 차이. 그런데 죄를 다름이라고 보면 안 되는 거죠. 죄 짓는 것을 여러분 다름의 차이라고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청소년들 중에 혹시나 이 안에 동성애를 하고 있는 친구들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돼요. 죄는 죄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변의 친구들에게 집중, 친구들에게 동성애를 죄라고 얘기해야 한다고 저는 얘기했잖아요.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저 물 한 번 더 주실래요? 중요한 게 있는데 여러분이 동성애를 얘기할 때 친구에게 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어떠한 마음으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전사님이 이제 알려줄 거예요. 어떤 게 있냐면 전사님도 20대 초반에 한 20대 중후반, 20대 중반 후반까지 그 동성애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강력하게 아, 그거 죄야, 쓰레기, 아, 더러운 거 라면서 그들을 차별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전사님 얘기했죠. 내 친한 친구 두 명이 동성애자라고. 처음 알았어요? 전사님 친한 친구가 두 명이 동성애자예요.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 주변에도 많이 있잖아요, 동성애자. 그런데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이 초딩들 <laughs> 또 나타났다. 자, 집중. 장난치지 마세요. 설교 시간에 장난치지 말고. 그런데 그 친구들이 전사님에게 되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줬어요. 내가 그 친구들이 생각하는 딱 교회 다니는 사람이래. 그러니까 나에게 습관, 행동의 양식, 그게 딱 그들이 생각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래요. 좋은 의미라기보다는 딱 그런 사람이래요. 어떤 느낌인지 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투를 그렇게 쓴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뭐 착한 말투 이런 느낌보다는 딱 그들이 생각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전사님이래요. 동성애를 쓰레기 취급하는 사람, 동성애를 더러운 것으로 취급하는 사람, 이 딱 저인 거예요. 그런데 전사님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되게 많은 회개를 하게 됐어요. 뭐냐면 동성애 죄예요. 근데 전사님 죄 안 지면 살았을까요? 나 동성애자는 아니었어요. 오해할까봐 <laughs> 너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면 내가 되게, 되게 무서워요. <laughs> 막 다른 이야기가 막 생겨나가지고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동성애자는 아니었어요. 근데 동성애를 제외하고 다른 죄들 지으며 살지 않았겠어요? 전사니까 신학 10년 하면, 신학 공부 10년 했는데 열심히 교회 다녔는데 난 죄 안 지었을까요? 나 수없이 많은 죄를 지었다고요. 저도 청년의 시절이 있었고 저도 수없이 많은 죄를 지었다고요. 그런데 그들이 보기에는 나는 내 죄는 아무것도 아니고 동성애자들에게 쓰레기, 죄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인 거예요. 이게 참 나를 가슴 아프게 했어요. 나도 죄인인데 그들을 정죄하는, 너는 나보다 더 큰 죄, 너는 너 같은 쓰레기를 내가 지금 만나서 밥을 같이 먹고 있는 것조차도 너무나 불결해 라는 느낌. 이게 세상이 바라보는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마치 죄를 지은 거는 똑같은 죄인인데 그걸 인정하지 않고 동성애 하나만을 가지고 더러운 불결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교회 다니는 사람. 이게 그들이 바라보는 크리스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전사님이 이때 굉장히 많은 회개를 했어요. 나도 죄인이면서 나와 같은 죄. 여러분, 죄에는 크고 작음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런데 그 동성애라는 그 죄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들을 쓰레기 취급하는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된 거예요.
이러면 동성애자들은 회개할 기회를 놓쳐요. 너 같은 크리스찬 때문에 내가 교회에 나가고 싶지 않다. 충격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와 그들이 다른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는 예수를 믿고 있다는 것, 그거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인 거예요. 마치 다른 사람을 정죄하면서 쓰레기, 난 그래도 교회를 다녀, 난 그래도 매주 회개를 해, 그것 하나만 다를 뿐인데도 정죄한 듯한 느낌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도 그래서 친구에게 얘기할 때 정말 죄이지만 나도 죄인이야. 그런데 나도 그래서 예수를 믿고서 나도 용서 안 받았어. 너도 그게 죄인거든? 그런데 너도 용서 안 받았으면 좋겠어. 나처럼 자유함을 누리고 나처럼 예수님 믿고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서 우리 동성애 하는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건 너무나 큰 차이거든요. 너무나 다른 부분이에요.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가는 굉장히 다른 부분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것, 죄는 죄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신에게 창조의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지을 때 만들어 놓으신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을 딱 만드신 다음에 아담과 하와를 다 만드시고 세상을 바라보셨을 때 하나님께서 심히 좋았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좋았다는 거예요. 너무 완벽하게 좋았다는 거예요. 말할 수 없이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뭐였을까? 에? 폰 미쳤다. 박수 한번 줄래요? 와, 중학교 1학년이 이걸 맞췄어. 맞아요. 성경을 보면 바로 그 앞구절에 뭐라고 기록하냐면 자기의 형상대로 하나님께 창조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존재시겠어요. 그분의 얼굴은 내가 아직 못 봤거든요. 근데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그 저자들이 말하기를 그 광채와 그 아름다움은 말로 할 수 없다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기를 그런 엄청나게 그 아름다움을 빼어 닮게 그 인간을 딱 창조하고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야. 딱 보니까 오, 너무 아름다운 거지. 마치 자기 자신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약간 하나님의 나르시즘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겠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진짜 순수하게 너무 아름다운 거야. 자기 닮은 형상을 바라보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러한 형상을 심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연예인 아기들을 보면 되게 예쁘지 않아요? 수술하지 않아가지고 자연 미인 하신 연예인들 보면 자녀들도 왜요? 그럴 수 있잖아요. 조금 이렇게 다 아닌 다를 수 있으니까 다른 얘기로 넘어갈게요. <laughs> 네, 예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넣어주셨어요. 자기의 모습을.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금 성적과 외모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재산과 그 어떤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아름다운 거예요. 아니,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50년, 100년만 지나면 영원히 하나님과 아름답게 살아갈 존재인데, 여러분 지금 좀 성적이 안 나온다고, 지금 조금 외모가 꽃피지 않았다고 말했죠. 선생님, 20살 되면 다 예뻐진다고. 그때는 뭐 필 거예요. 꽃필 거예요. 그 전이 안 되더라고 실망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필 거니까. 그거 좀 실망스럽다고 좌절하고 힘든가요? 선생님, 어제 우리 친구들 공부하고 있는데 이제 문제를 푸는 걸 봤어요. 근데 수학 잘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아니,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수준이 어떤가 싶어가지고 딱 봤는데 fx 딱 나오는데 이게 갑자기 PTSD가 딱 오면서 아씨, 옛날에 그 함수 그 막 그려놓고 이게 뭐 그렇지 U자로 막 그려가지고 접점을 찾으시, 그 점을 왜 찾아야 되는데 아직도 모르거든요. 자꾸 막 점을 찾으래, 맞닿아 있는 면을 찾으래. 그거 나 뭐지 왜 찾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과들 그거 왜 찾아야 돼요? 이과. 에? 그 왜 접점을 왜 찾아요? 그 뭐 하려고? 아, 이과, 우리 이과시죠? 그 접점 왜 찾는 거예요? 나중에 그렇구나. 사실 잘 이해는 안 가는데 뭐 그런가 봐요. 여러 가지가 바뀐대요. 그런데 나는 그거 못 하거든요. 나는 그치 왜 찾는 건지 모르겠잖아요. 수학적인 머리는 안 돼요. 근데 그게 불행하지 않아요. 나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거든요. 그리고 난 반드시 행복해지거든요. 그 형상대로 살아가면 나에게는 형상대로 살아가기만 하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여러분은 자신 스스로를 죄로 망치지 않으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존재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빼앗긴 이름들이 있다고 했죠. 그런데 그 거룩한 이름들이 빼앗겨서도 상관없어요. 진리가 우리에게 있으니까. 그냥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그냥 있으니까 사실 이름이 빼앗겨도 우리는 신경 쓰지 않는다고요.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 퓨마 알아요? 퓨마? 퓨마 몰라요? 예전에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퓨마의 짭이라고 다마라고 <laughs> 당구를 치는, 여기 여기가 네 다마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당구를 다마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담아 올린다 뭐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하는데, 당구를 이렇게 해가지고 짭이었어요. 요즘 이거 유행이에요? 모르죠? 처음 봤죠? 자, 그런데 또 있어요. 뭐냐면 퓨마의 짭. 파마라고. <laughs> 퓨마가 머리가 좀 달라요. 머리가 뽀글뽀글하거든요. <laughs> 파마예요, 파마. 이게 전사님이 20살에서 한 23, 4살 때 유행이었어요. 이런 거 입고 다니는 게. 아구찜? 아구찜. 아, 구찌! 구찌를 아구찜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살짝 가려가지고 아구찜. 아, 폼 미쳤다. 자, 여러분, 근데 이게 신경 쓰인다고 퓨마가 안 되겠다. 이제 퓨마 안 되겠다. 사자로 바꾸자. 그래서 라이언으로 바꿨다고 생각해봐요. 라이언. 가치가 있겠어요? 아니에요. 퓨마는 퓨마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무리 파마가 나오고 아무리 다마가 나와도 퓨마는 신경을 안 쓴다고. 왜? 가짜니까 이거. 가짜인 게 티가 나니까. 퓨마는 퓨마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자기 거 진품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진품으로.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신천지가 막 들끓고 여호와의 증인이 들끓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리가 없다고 얘기하더라도 진짜로 살아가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면 여러분은 그냥 그 자체로 진짜로 살아가기만 하면 가장 아름다운 존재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